안녕하세요. 에스크멘토의 용인사주 소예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이런 남자는 피해라, 반드시 이혼한다 라는 주제로 오늘 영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결혼하면 안 되는 남자 사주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결혼하면 안 되는 남자 사주는 우리가 보통 군비쟁재 또는 군겁쟁재라는 사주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뜻이냐면은 군비쟁재나 군겁쟁재는 비견이나 겁재가 굉장히 많은 사주를 뜻합니다. 보통 많다라고 표현을 한다면 적어도 3개 이상을 뜻하는데, 이런 사주가 많은 남자는 되도록이면 피할 것을 권장합니다. 재성이 남자한테는 부인이 됩니다. 그래서 남자가 갑이 일간인데 비견이나 겁재가 많고 재성은 하나밖에 없을 때 이런 사주를 가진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된다면 여자가 많이 아프거나 남자가 고집이 강해서 자기 멋대로 하기 때문에 결혼 생활이 굉장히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면 나 역시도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거나, 안 그러면 사주가 약하고 기가 약한 사주인 경우에는 몸이 많이 아프거나, 나와 결혼하는 남자 또는 내 자녀의 남편감이 비견이나 겁재가 많은 사주, 군비쟁재 사주인 경우에는 결혼을 그다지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딸이나 나의 손녀나 안 그러면 내가 결혼을 해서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사주에 군비쟁재가 있는 사주는 자기 고집도 강하고 자기 주장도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자기 멋대로 모든 일을 행하기 때문에 안사람 되는 사람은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런 남자는 연애할 때도 굉장히 피곤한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비견 겁재가 많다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참고로 군겁쟁재, 군비쟁재 사주는 그러한 경향이 많으니 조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견이나 겁재가 많다고 무조건 나쁜 사주가 되는 것은 아니고 무조건 군비쟁재 사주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비견 중에서도 시간에 비견이 있는 남자는 반드시 피할 것을 권장합니다. 그 이유는 시간에 비견이 있고 초혼이면 반드시 이혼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에 비견이 있는 사람은 양자살을 타고났기 때문에 내 자녀가 아닌 나의 재산을 물려받을 사람이 반드시 양자가 물려받게 되어 있어서 이것을 양자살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초혼이고 나도 아이도 없고 상대도 아이가 없는 사람과 서로 결혼을 했다면 그 결혼은 어떻게 될까요? 그 결혼은 언젠가 깨지고 맙니다. 그 이유는 내가 죽기 전에 또는 죽을 때에 나의 재산을 또는 물려줄 때에 그 재산을 받을 사람이 양자이기 때문입니다. 양자는 말 그대로 내가 낳은 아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낳은 아이를 양자라고 합니다. 나의 재산을 받을 아이가 양자이기 때문에 내가 초혼이고 상대도 초혼이고 둘 다 자녀가 없다면 두 분의 결혼 생활이 불보듯 뻔하겠지요. 시간에 비견이 있고 나와 상대도 아이가 없고 내가 현재 두 번째 결혼이나 세 번째 결혼이라면 그 결혼도 깨질까요? 그 결혼 역시도 깨집니다. 내가 처음 결혼을 했던 두 번째 결혼을 했던 나나 상대 쪽에 내 아이가 있고 상대 쪽에 아이가 있던, 내 아이가 없고 상대 쪽에 아이가 있던 반드시 양자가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내 재산을 물려주려면 반드시 양자에게 물려줘야 되는 게 타고난 운명이기 때문에 나도 초혼이고 상대도 초혼이고 또는 내가 재혼이고 상대도 재혼 또는 삼혼이라 한다 하더라도 양자가 없다면 그 결혼은 시간상의 문제이고 시기의 문제이지 결국 언젠가는 깨지고 맙니다. 그리고 또 비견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해드릴게요. 내 사주에 비견이 있는데 그 비견의 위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내 남자친구의 사주에 월지라고 한다면 연, 월, 일, 시 중에서 태어난 달에 비견이 있고 다른 곳에 관살이 전혀 없는 남자는 난폭하기 때문에 결혼을 그다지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만일 그렇다 한다 하더라도 그런 남자와 결혼을 한다 하더라도 방법은 있습니다. 그것은 그 당사자가 자신의 사주를 깨닫고 아, 자신한테는 이런 단점이 있구나라는 걸 깨닫고 그분 스스로가 그것을 보강하고 또 조심한다면 역시 원만하게 살 수 있지만 당사자가 그것을 전혀 모르고 또는 알려주어도 전혀 말을 듣지 않는다면 그 결혼은 조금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월지에 비견이 있고 관살이 없는 남성분도 조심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와 같기 때문에 자기 제어가 잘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내 남편이나 내 남편이 월지 비견이고 관살이 없다고 무조건 결혼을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만일 그렇다 한다 하더라도 그 당사자가 자신의 사주를 알고 만약에 노력을 한다면 얼마든지 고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피해야 될 남자 중에서는 재다 신약 사주도 있습니다. 재다 신약 사주는 재물이 많은 남자를 뜻합니다. 그러면 대부분 또 이렇게 질문을 하겠지요. 아, 선생님, 재물이 많으면 좋은 사주 아닌가요? 재물이 많은 남자한테 결혼하면 나 역시도 부자로 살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물론 재물이 많은 남자와 결혼을 하면 금전으로 부자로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재물이 많다고 무조건 그 재물을 나 역시 잘 쓰지는 않고, 재물이 많다는 것은 다른 말로 여자가 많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재물도 많고 여자도 많고 여자가 많지만 나한테 잘하는 남자는 좋겠지만 여자가 많으면 대부분 바람을 한두 번이라도 피든가 안 그러면 이성 문제로 곤란을 겪을 수 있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재다 신약 사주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내가 결혼할 남자가 있거나 내 자녀 중에서 결혼할 분이 비견이나 겁재가 많은 사주 또는 군비 쟁재 사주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에스크멘토의 용인사주 소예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